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플레이할 챔피언 카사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채팅창에서 눈치 게임 하는 사람 다음번부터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고했어요. 자, 우리, 우리 조합이 상당히 신명나잖아. 야, 우리 미드 가지마, 미드 가지마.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미드 가면 힘들어질 수 있어. 생각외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녕, 반가워. 안녕. 혹시 일로 올라고? 아, 이 친구 잡아, 이 친구 잡아, 이 친구 잡아. 못 잡네. 저걸 못 잡나? 까비, 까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쉽다. 잠깐만, 이거 집에 갔다가 피를 채운 상태로 이쪽에 기관을 타면은 나 뒤질 것 같아. 안 갈래. 미드라인 누가 서실 겁니까? 미드라인 누가 서실 겁니까? 누가 없으면 제가 갑니다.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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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누가 이길, 누가 이긴지 한번 해볼까? 안녕. 네가 두 번 해도 내가 한 번 하면 이득이지롱. 안녕, 반가워. 혹시 Q 한 번 더 맞을래? 에, 이 친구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샷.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프다. 아, 미니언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오, 사, 삼, 이, 일. 아, 미니언이 너무 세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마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리지마, 때리지마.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저 더블유 때문에 힘들다. 저 더블유 때문에, 슬로우 때문에 빡세다. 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생각보다 라인이 빡센데? 육 렙 이후 되면은 잡을라나? 잘 모르겠네. 카시가 그 피흡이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쨌든. 근데 내가, 내가 이거 막고 있으면은 너 타워 deny 못하는 거 알지? 일부러 맞는 거야. 이거 안 아파. 아, 이거 안 아프다. 일부러 맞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할만해. 집 한번 다녀와야 되겠는데? 다음 육 렙 때 기습이 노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겠다, 이거. 오케이, 집 갑시다. 집 빠르게 다녀와서 육 렙 때 한번 봅시다. 육 렙 때 킬각, 킬각을 봐야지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힘들다, 라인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경험치 하나 놓쳤네. 와, 저거 너무한다. 내가 육 렙만 찍었어도, 내가 육 렙만 찍었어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전 너무 빡센데, 근데 이거. 컨트롤을 어찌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긴 한데. 뜨뜨뜨. 우리 팀 조합 중에서 미드 올사, 올만한 사람이. 와, top에 왜 트리플 킬이야? 나 이거 잘못 들어가면 죽어, 무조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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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백, 사, 삼, 이, 일, 이백.
안녕, 혹시 나 찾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혹시 나 찾았어? 랄랄랄랄랄라. 내가 평타 좀 세. 평타에 중접된 게 좀 많거든. 내가 평타를 평타를! 아! 카시는 못 이긴다. 카시는 못 이긴다. 누가 미드 좀 한 명 와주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라인 클리어가 안 돼가지고 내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도 빡센데 그래도.
미쳐 날뛰고
아, 오케이, 그래 다 잡았어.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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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네, 럽샷 럽샷 럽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럽샷 good 럽샷 good. 결과적으로 이득. 어, 잘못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수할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복수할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마간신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석화 앞에서는 누구든 평탄하나 뒤로 돌면 되긴 해요. 마간신 신고 뛰, 뛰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으로 사, 삼, 이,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사, 삼, 이, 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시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아픈데.
처치했습니다.
혹시 나 기다렸어, 친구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나 기다렸어, 친구들? 혹시 나 기다렸어? 아, 아, 살 것 같다. 라인전이 이러니까 드디어 살 것 같다. 라인전이라는 고통에서 벗어났다.
안녕. 야, 좀 세. 평타에 등기 많거든. 집 가서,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링을 채우고 옵시다. 버섯 하나만 밟아라. 버섯. 버섯 같은 거 하나 밟아라. 밟을 생각 없니?
적을 처치.
나이스! 아, 나이스! 버섯 같은 거 하나 밟아라. 야, 내가 지금, 나, 나 약하지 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위에, 위에, 위에 이상한 사람이 있네. 이거 올 사람 없나? 어. 아, 너무 아프다. 여기 근데 네 명 있으면 저희 다른 라인은 어떡합니까? 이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비효율, 비효율적인 일을 한 기념으로 여러분들 거기 다 잡고 하얀 명이나 드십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나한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나 카사딘이야. 나 카사딘이야.
처치했습니다.
카사딘이야. 어, 근데 저쪽 라인 빡세다. 왜 다 저기서 그러냐? 좀 다른 라인도 가고 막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좋아, 니들이 거기를 민다면은 난 여기를 밀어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오케이, 테를 타기 기다렸다. 혹시 나 기다렸어? 다음 친구, 저 친구 잡으러 가자. 너 나쁜 친구. 저 친구 나쁜 친구. 오케이. 딜은 세, 딜은 세, 딜은 세. 안 된다! 다리님! 죽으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계속. 난 제가 노틸러스 잡고 갈 테니까 거기 막고 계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 막겠는걸? 둘이 같이 있는 건 못 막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같이 있는 건 못 막는다고 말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거기 거기 막으셨으면은 여기도 막아야 돼요. <laughs> 그 다음엔 여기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한 분 오셨으면은 여기 top 밀어도 되고 화염용을 먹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 이거 뭔 템 가지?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님 끊기시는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너무 세다. 아, 이거 집을 가지를 못하게 하네, 이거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을이, 집이래. 약간 라인을 못 나가게 하네, 얘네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왜 빠졌냐면은 뒤에 누군가가 있을 게 이백 퍼센트 확신하기 때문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한다, 이거. 여러분들 집 밀려요, 집, 집, 집.
포탑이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휘둘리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조합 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까비, 까비, 까비. 우리 팀이 다 어디 갔지? <laughs> 우리 팀이 다 어디 갔지? 우리도, 우리도 뭉쳐가지고 상대를 재수없게 해야 됩니다. 궁사거리 상향 좀.
학살 중입니다.
나 한 명 커트. 두 명 커트.
으아! 감사합니다! <laughs> 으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으면 된 거야. 뭉쳐서 괴롭힌다. 전부 죽여서. 상대 잘 큰 사람 얼마 없어요, 생각외로. 저희가 너무 휘둘리는 거예요, 이거 라인이. 존나를 가긴 가야 되는데 슬슬 이걸 팔고 가야 되나? 잠깐만, 존냐를 가보자. 그래, 존냐를 가보자. 존냐를 가긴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빨리 차분차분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쉣.
억제기가 파괴.
아, 커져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혼자 무쌍 씻기엔 조금 힘들다, 근데. 총검도 좋은데, 총검도 좋긴 하죠. 근데 그, 약간, 딜을 가면서, 지금 제가 돈야를 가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 이거 보니까. 어그로 안 끌면 힘들어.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터졌다. 빵빵 터진다. 저 친구 잡고, 마저 잡고, 마저 잡고,
더블 킬.
마저 잡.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밉시다. 나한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아, 뭐라도 하나 밀어야 되는데. 저 미니언 한 마리가 안 오네. 신나는구만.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아, 판테온 싫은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궁, 궁, 궁 꽂아줘, 그냥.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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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손님 받습니다. 우리 집도 막아야 되는데.
억제기가 곧 포탑이 파괴됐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아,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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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가 차징이라서, 이거 왜, 이, 이 진짜 이거, 여섯 번의 충전을 얻으면 심해, 이거 왜 쿨타임도, 쿨타임으로 합시다. 앞으로. 앞으로 쿨타임으로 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하시네. 왜 쿨타임으로 안 하고 굳이 충전을 해야 됩니까? 나 지금 세지도 않는데. 할 거면 세주기라도, 세, 세기라도 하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풀템은 어느 정도 나왔고, 혹시라도 이제 신발 팔 일 있으면은 총검 가도록 할게요. 그냥 신발 팔면 총검 가도 괜찮긴 괜찮겠다. 잠깐만, 저기서 바론을 섭취하려는 소식이 들려가지고 어디선가 메롱 잡으세요. 후후. 집 다녀올게요. 아, 이걸 또 그러시면은, 아, 여러분들끼리 말자 있으면 솔직히 먹을 수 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가서 이거 갈게요.
학살 중입니다.
먹고 잭, 먹고 백, 백, 백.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Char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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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rging. 혹시 아직 저를 모르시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저를 모르시나 본데, 그 친구는 잡아, 잡아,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죽여! 날 죽여! 그래, 날 죽여! 나를 죽여! 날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Triple kill.
밀어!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여러분들 밀 시간이에요. 어디에요? 어디가 됐든 뭐가 됐든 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아, 아, 이거 충전하는 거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
포탑을
와우, 판타스틱하구만.
포탑을
잡상인 사절. 잡상인 안 받습니다. 왜, 왜, 왜. 신발 팔고. 자, 주문력, 주문력 이거, 이거까지 사고 갑시다. 난 더 강해진다. 가자, 가자, 가자. 카신이 일 대일 절대 못 이김. 그러니까 어그로가 끌리면은, 그러니까 어그로가 끌렸을 때 그냥 뒤통수를 치면 가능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그로가 끌려야 돼, 근데 무조건. 어그로 안 끌리면 힘들, 힘들, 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걸려도 됐는데. 봐봐요. 안녕.
막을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된다! 저기 지원 가야 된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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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지원 요청! 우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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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이거, 이거 하기 힘든데. 일단 좀 먹고 가겠습니다. 뭐야, 저거 오는 거 잡아, 잡아댐, 저거, 저런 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지나갑니다. 뭐야, 우리 집에, 우리 집 억제기가 나갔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너 궁극기 없는데 괜찮겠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니야, 집은 티모님이 막아준다 그랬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은 티모님이 막아준다 그랬단 말이야!
학살 중
야, 끝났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내가 졌다고? 아, 오반데? 끝내, 끝내 타이밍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다리우스. 궁극기. 밀고 빼기, 밀고 빠지세요, 밀고 빠지세요, 밀고 빠지세요, 빠질 수 있음, 밀고 빠지시면 빠질 수 있음.
적의 억제기를
나이스! 오케이. 기다려요, 여러분들. 십몇 초만 남으면.
당했습니다.
어, 기다려요. 하나만 있어줘! 하나만 있어줘! 오케이. 다음 친구. 갑시다! 가자! <laughs> 카사딘. 카사딘 갑시다. 집을 보내줄 때가 됐어요. 상대팀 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상대 그거 일단 뺐고. 야, 다 잡아! <laughs> 다 잡아라! 어그로다! 우후! 우! 이겼다! 아, 힘들게 이겼다.
와, 진짜 힘들게 이겼다. 잠깐만, 이번 판은 누가 가장 잘했을까에 대한 게, 고민 중에 음, 일단 저는 말자의 궁극기 때문, 궁극기와 질리언의 궁극기 덕에 제가 산 일이 많, 많았던 것 같거든요. 아, 초중반에는 질리언 궁극기를 많이 살았는데 후반에는 말자 궁극기가 약간 다 꽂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말자 드리겠습니다. 근데 후반에는 나한테 궁극기 꽂아줄 틈도 없었어. 딜량 육만. 야, 많이 넣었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야하.